좋은 하루 보내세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여기는 장례식장 사무실입니다. 박상호. 영정사진 속 그는 어색하게 웃고 있어요. 몇 년 전 자녀들이 억지로 찍게 한 사진이었죠. 장남 준호가 검은 양복을 입고 있습니다. 조문객들에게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마흔둘, 대기업 과장. 그의 얼굴엔 슬픔보다 피곤함이 가득합니다.
아버지 뺑소니라니. 경찰은 뭐한대요?
옆에 선 여동생 지은이 한숨을 쉽니다. 서른아홉, 중학교 교사예요.
오빠, 지금 그게 중요해. 엄마 상태 좀 봐.
순옥은 영정 앞 상주석에 앉아 있습니다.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고 있어요. 눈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텅 빈 느낌만 있을 뿐이에요. 조문객들이 하나둘 들어옵니다. 동네 이웃, 남편의 직장 동료들, 친척들. 조문객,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많이 힘드시죠?
네, 감사합니다.
준호의 아내 은주가 조문객을 안내합니다. 그녀는 예의 바르게 웃으며 인사하죠.
이쪽으로 오세요. 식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은의 남편 민수도 분주히 움직입니다. 장례 절차를 확인하고 화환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민수 마이너스 준호에게.
형님, 부의금 장부 확인하셨어요?
아직요. 나중에 볼게요.
오후 네 시쯤 조문객들이 대부분 떠났습니다. 가족들만 남았어요. 준호의 딸 수민이가 할머니 옆에 앉습니다. 아홉 살 순진한 얼굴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어디 갔어요?
하늘나라 가셨어.
언제 돌아와요?
순옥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또 흘러내렸어요. 지은이 얼른 수민이를 데리고 나갔죠.
수민아, 이리 와. 할머니 좀 쉬시게 해드려야지.
저녁 여섯 시, 빈소에 남은 건 가족들뿐입니다. 준호, 지은, 그리고 그들의 배우자. 작은 방에 모여 앉았어요. 준호의 아내 은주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어머님, 장례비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장례비?
네, 지금까지 거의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순옥은 고개를 숙입니다.
통장에 좀 있을 거야. 확인해 봐야겠네.
준호가 끼어듭니다.
엄마, 아버지 보험 같은 거 있으세요?
순옥은 고개를 듭니다. 준호를 바라봐요.
보험.
그런 거 몰라. 내 아버지가 다 알아서 했어.
그럼 통장이라도 확인해 봐야죠. 상속 문제도 있고.
오빠, 지금 그런 얘기 할 때야.
야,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 엄마 혼자 어떻게 사시게?
지은이 눈을 흘깁니다.
오빠는 늘 그렇게 계산적이야.
계산적? 나 지금 엄마 걱정해서 하는 말이야.
순옥이 손을 들어 말립니다.
그만해. 제발. 그만 싸워.
방 안에 침묵이 흐릅니다. 무거운 침묵이에요. 준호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회사에서 온 전화입니다.
네, 과장 박준호입니다.
준호의 얼굴이 굳습니다.
네? 내일 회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준호. 그는 한숨을 깊게 쉽니다. 준호 독백 마이너스 속으로.
장례도 못 치렀는데 회사는 왜 이래?
밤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조문객들도 다 가고 가족들만 남았어요. 준호와 지은 그리고 배우자들이 복도에 모였습니다. 순옥은 안에서 쉬고 있어요.
지은아, 우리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돼.
무슨 소리야, 오빠?
아버지 통장, 재산, 보험 다 확인해야 한다고. 엄마 혼자 어떻게 사시게?
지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빠, 솔직히 말해. 오빠도 돈 필요하잖아.
뭐?
형수가 아까 말했잖아. 수민이 학원비 대출이자 빠듯하다고.
준호는 말문이 막혔어요. 사실이었거든요.
그건, 그건 그렇지만.
나도 마찬가지야. 학교에서 민원 들어와서 변호사 선임해야 할 수도 있어. 돈이 필요해.
두 남매는 서로를 봅니다. 온도 영 점 구오 마이너스 긴장 고조. 바로 그때였어요. 복도 끝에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아이의 비명. 수민 목소리 마이너스 놀라서 수민이가 울며 아빠를 부릅니다. 모두가 뛰어갑니다. 복도 끝 화장실 앞이었어요. 수민이가 바닥에 넘어져 있습니다. 이마에서 피가 흐르고 있어요.
수민아, 괜찮아?
아파요. 아빠, 아파요.
은주가 얼른 수민이를 안습니다.
어떡해. 피가 많이 나요.
병원 가야 해. 빨리.
순옥도 밖으로 나왔습니다. 손녀의 상태를 보고 놀라요.
어머, 수민아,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저 병원 다녀올게요.
준호는 수민이를 안고 뛰어나갑니다. 은주도 따라 나가요. 장례식장이 순식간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남은 사람들, 지은과 민수, 그리고 순옥. 셋은 멍하니 서 있습니다.
오빠도 힘들겠네.
애들 키우는 것도 만만치 않죠.
순옥 내면 독백.
다들 힘들구나. 다들.
새벽 두 시, 준호가 돌아왔습니다.
수민이는 응급처치를 받고 괜찮아졌어요. 다섯 바늘 꿰맸어요. 다행히 큰일은 아니래요.
그래, 다행이다.
준호는 소파에 주저앉습니다. 눈을 감아요. 준호 독백 마이너스 힘겹게.
아버지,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
새벽 네 시, 모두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순옥만은 잠들지 못했어요. 혼자 영정 앞에 앉아 있습니다. 남편의 사진을 바라봅니다. 웃고 있는 얼굴. 이제 다시는 볼 수 없는 얼굴이에요.
여보, 당신은 날 위해 뭘 남겨놨어요?
대답은 없습니다. 영정 속 남편은 그저 웃고만 있어요.
나 이제 어떡하면 좋아요. 혼자.
순옥의 눈물이 떨어집니다. 바닥에 떨어진 눈물. 작은 물방울이 퍼져나가요. 그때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준호 목소리 마이너스 조심스럽게.
엄마.
순옥이 돌아봅니다. 준호가 서 있어요. 잠을 못 이룬 얼굴입니다.
엄마 못 주무세요?
응, 잠이 안 와서.
준호가 엄마 옆에 앉습니다. 둘은 한동안 말이 없어요.
엄마 아께는 제가 너무했죠?
아니야. 넌 현실적으로 생각한 거잖니?
그래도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돈 얘기를 하다니.
순옥은 아들의 손을 잡습니다.
괜찮아. 너도 힘든 거 엄마가 알아.
엄마.
준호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참았던 눈물이에요.
아버지, 제가 효도도 못했는데.
그런 소리 하지 마. 내 아버지는 알아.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말없이. 새벽이 밝아왔어요. 장례식장에 아침 해가 들어옵니다. 장례 이틀째 아침이에요. 순옥은 세수를 하고 나옵니다. 거울을 봅니다. 초췌한 얼굴이에요. 순옥 내면 독백.
이제 시작이구나. 혼자 사는 게.
그때 지은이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엄마, 경찰서에서 전화 왔어요.
경찰서.
네, 사고조사 관련해서 확인할 게 있대요. 오늘 오후에 다녀오셔야 할 것 같아요.
순옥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았어. 갈게.
뺑소니 사고. 아직 범인을 못 잡았어요. 순옥의 가슴이 답답합니다.
순옥 내면 독백 마이너스 분노.
당신을 그렇게 만든 사람 꼭 잡혀야 해.
장례식장은 다시 조문객들로 붐빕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마음속엔요. 슬픔과 함께 다른 감정도 자리 잡고 있었어요. 불안, 걱정, 그리고 계산. 이것이 장례식장에 남겨진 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슬픔보다 냉정함이 먼저 자리한 첫 단절의 밤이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순옥이 남편의 서류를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빈 통장들 사이에서 뜻밖의 봉투 하나를 발견하게 되죠. 그 안에 담긴 건